안녕하세요. 무인카페 커피머신 전문업체 DS기업입니다. 뒤쪽에 단풍이 든 예쁜 산을 배경으로 한 이곳은 강원도 정선입니다. 시골마을 특유의 아기자기하면서도 고요하고 한적한 느낌이 왠지 모르게 안정감을 주는 듯한 느낌인데요. 오늘은 여기에 위치한 공방 내부에 DSpay오토 무인 커피머신을 설치해 드릴 거예요. 강원도와 강원도 경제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운영 중인 이곳에서는 주민들께서 직접 야생화 꽃차를 개발 중이라고 해요. 주민분들께서 다양한 공예 작업을 하거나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방문해 주시는 이곳에 DSpay오토 무인 커피머신으로 저렴하고 맛있는 커피까지 제공하다니 왠지 모르게 뿌듯해집니다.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넉넉한 좌석이 준비되어 있어요. 들어서서 오른쪽을 보면 이렇게 화분들이 이쁘게 진열되어 있고요. 진열장을 지나면 DSpay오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커피머신과 디스펜스용 제빙기, 컵 디스펜서가 내장된 DSpay오토 단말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결제를 하기 전에는 얼음이나 컵 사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무인 매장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커피머신이에요. 추운 날씨에 몸을 녹여줄 음료를 한 잔 뽑아볼게요. 결제 금액을 선택하고 온컵을 누른 뒤 확인을 누르고 결제합니다. 결제를 마친 뒤 컵을 꺼내 머신에 올리고요. 아메리카노 버튼을 눌러서 음료를 뽑아줍니다. 타사 무인 커피머신은 같은 마스터머신이라고 해도 개조를 거쳤기 때문에 혹시라도 판매처가 문을 닫게 되면 에이에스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디에스페이는 동구전자 베누스타 마스터머신을 개조 없는 오리지널 정품 머신 그대로 사용하여 동구전자 본사 에이에스가 가능할 뿐더러 추후에 머신 수명이 다하더라도 구성 전체를 새로 구매해야 하는 타사와는 달리 한 대의 머신만 새로 구매해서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서 사후 관리 비용을 크게 아끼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사이에 크레마 가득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냉컵을 선택하고 결제해서 제빙기도 작동시켜 볼게요. 제빙기는 결제 후 일 분 동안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얼음을 먼저 받고 음료를 뽑아주셔야 해요. 코리안 아까조 디스펜스형 제빙기를 이용해 정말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얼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얼음을 다 받은 컵을 머신에 올리고 똑같이 커피를 뽑아줍니다. 디에스 기업은 코리안 아까조 총판 대리점으로 사용하시다가 발생하시는 제빙기 에이에스를 책임지고 직접 진행하고 있어요. 간혹 잘 모르시고 아무 데서나 구매하셨다가 에이에스를 받지 못해 다시 저희 디에스 기업으로 연락 주셔서 새 머신을 구매하시는 안타까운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불이익 당하시지 않도록 꼭 저희 디에스 기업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말씀드리는 사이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 완성되었습니다. 산과 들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이곳 강원도 정선 고한읍의 공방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맛있고 저렴한 커피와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에스페이와 코리안 아까조 제빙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디에스 기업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